현재 리플이 비트와이즈의 XRP 기반 상장지수 상품인 ETP rebranding에 투자를 하면서 유럽 시장 내 입지를 강화하는 전략을 전격적으로 확대하게 됐습니다. 이에 따른 비트와이즈 측에서는 긴급 속보로서 기존 ETC 그룹 피지컬 XRP에 대해서 비트와이즈 피지컬 XRP로서 rebranding하겠다 관련 발표와 함께 실제로 ETC 그룹을 인수까지도 하면서 유럽 시장에 진출한 바가 있었었는데요. 해당 ETC 그룹 같은 경우는 한화로 1조 4천억 이상의 자산을 운용하면서 피지컬 암호화폐 ETP를 제공 중에 있고, 이번에 rebranding된 XRP ETP 같은 경우는 유럽 투자자들에게 XRP를 기반으로서 피지컬 자산에 대한 투자 접근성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비트와이즈 CEO 헌터 호슬리 측에서는 유럽 전역에서 XRP ETP 상품 운영 확장을 목표로서 전체 유럽에 대한 포트폴리오 rebranding을 계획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동안 미국 SEC의 규제로 인해서 억압받았던 리플이 해외에 대한 진출 사업 다각화가 드디어 결실을 맺고, 이에 따른 또 다른 리플 코인에 다시 한번 3000% 폭등 호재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특히 미국 시장 내에서의 XRP 현물 ETF라든지 SEC 측과 소송 리스크가 해소된다든지 나스닥의 IPO로서 리플랩스가 상장을 하다든지 여러가지 굵직한 호재들도 앞둔 상황에서 플러스 알파로서 XRP ETP까지도 유럽 시장에서 전격적으로 확대가 된다면 장차 리플 10달러 이상의 대폭등장까지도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최근에 단기 종목 그리고 알트코인 순환 매매에 대해서 자주 강조를 드렸었지만 순환 매매에 대해서 잘 활용을 하시고 리플코인으로도 수익 실현하기 위해서는요, 결국에는 전반적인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구성하고 운영할 줄 아셔야 됩니다. 업무가 바빠서 단타는 어려워서 시간이 없어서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된다 이런 이유로 접근하시게 된다면은 사실상 포트폴리오 자체에 대해서 구성하는 게 상당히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리플의 일부 비중, 그리고 단기 종목에 대해서 일부 비중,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장기 관점에서 비중을 형성을 하시되 단타나 scalping을 하셔라 말씀드리는 건 절대 아니에요. 단기 종목은 말 그대로 단기 종목답게, 예를 들어서 오전에 시간이 괜찮을 때 타점이 좋은 종목이 있다면 매수와 동시에 항상 목표가 걸어 놓으시고 신경 많이 쓰지 마시라는 겁니다. 자주 신경 쓰고 업비트 자주 본다라고 해서 절대로 수익이 잘 나오는 게 아닙니다. 타점을 잘 잡는 게 핵심이다라는 건데요. 점에서 리플에 대한 포트폴리오 구성 방법, 그리고 현재 리플코인과 관련된 중요한 내용들의 설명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여기서 중요한 점은 최근에 리플코인 가격 자체가 3년 만에 최고 수준에 도달을 하다 보니까 리플코인에 대한 장기 보유자들이 대규모 수익 실현에 나서고 있는 상황인 것은 맞습니다. 기본적인 규모로서 추산을 해봤을 때 지난주에만 15억 달러, 한화로 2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자금에 대해서 매도세가 나왔어요. 즉 3년 동안 물려있던 장기 보유자들이 수익 실현하는 것으로 집계가 되고 있는데 실현한 금액이 2조 원에 육박을 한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리플코인이 2,000원 돌파하면서 단기 고점 2,200원 라인까지 진입하는 시점, 그리고 1,800원까지 단기 바닥을 세 차례 정도 3중 바닥을 형성하는 시점, 이렇게 급등과 급락 자체가 반복되면서 시장에서 불안함을 느끼다 보니까 장기간 보유했던 리플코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먹고 나온다거나 아니면 본전권에서 팔거나 손실권에서 물량을 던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지난 영상 통해서 한 차례 보여드렸던 것처럼 지난 2021년 당시 물려있는 물량들 자체가 1,800원에서 2,200원 물량이 3년 동안 고점에서 물려있다가 이번에 던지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3년 동안 물려있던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드디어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됐죠. 그런데 이번 기회에 팔지 못하면 여기서 하락하는 경우는 어떻게 돼요? 다시 한번 리또속이라는 단어와 함께 3년간 물려있던 투자자들은 더 기다려야 된다는 공포감을 느끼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들을 자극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그냥 1,800원, 2,200원 이쪽 본전권 라인에서 급등 그리고 급락이 반복만 된다라고 하더라도 투자 심리 자체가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단기 박스권 1,800원에서 2,200원 라인에서 흔들기 패턴으로 인해 가지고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 지금이라도 매도하겠다. 이렇게 매도한 물량이 2조 원에 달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리플코인 더욱더 크게 5,000원, 만원까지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지난 2021년 당시 고점에 물려있지만 리플에 대한 믿음 자체가 부족한 투자자들 해당 물량에 대해서 반드시 소화가 끝나야 됩니다. 하지만 추가적인 상승 자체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이미 2조 원 정도 소화가 됐기 때문에 추가적인 물량들 전부 다 소화된다면 리플코인이 5,000원까지 더욱더 쉽게 상승 자체가 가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실제로 MVRV 비율이 217% 수준까지 최근에 단기 급등한 것은 맞습니다. 이에 따른 XRP 토큰의 시장 가치가 평균 매입 가격보다 크게 높다. 즉 현재 시점 XRP 토큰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 과대평가 상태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MVRV 비율 자체가 높으면 높을수록 시장 가격 자체가 실질적인 가치보다 높을 가능성을 나타내고 있는 것은 맞지만 여전히 리플 상승에 대한 시장 기대감은 충분히 강력한 상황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대해서 30분 봉으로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단기 급등한 이후에 이런 식으로 급락하는 패턴 자체가 형성이 되면서 최근에 1,800원 라인을 3번 지켜주는 단기 3중 바닥 라인 패턴이 완성이 됐어요. 이런 부분들이 한순간에 급등했다가도 또 급락을 하다 보니까 여기서 추가적으로 라인 깨지면서 내려가면 어떡하지? 그럼 나는 또 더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의 불안함을 느낀 장기 보유자들이 물량을 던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 삼각수렴 패턴 그리고 3중 바닥까지도 완성되면서 해당 라인을 뚫고 나오는 상승세가 나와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조정받는다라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박스권 안에서 추가적인 2,200원 라인을 돌파하면서 연말까지 강력한 상승장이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리플코인에 대해서 이렇게 급등이 나올 때 또 급락이 나올 때 기본적인 투자 심리 자체가 시시각각 변하는 현상이 어쩔 수 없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런 것들은 지금 시장에서 리플의 비중이 크거나 혹은 고점 부근에 진입하신 분들, 이런 분들께서 나타난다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리플코인이 너무 걱정이 돼서 2,000원까지 부근만 상승해도 비중을 조금 정리하려고 한다 말씀들을 하셔도 결국 2,000원 라인이 다시 오고 결국에 2,200원 라인 전고점까지 다시 상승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이제 다시 폭등하겠구나, 뭐 이런 생각으로 인해 가지고 결국에 팔지 않고 그대로 보유하고 있는 수익 실현을 하지 않는 분들이 10분 중에 9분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단기 조정 구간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아, 그때 팔걸, 이렇게 껄무새가 되셔버리죠. 이런 상황에 대해서 지금 반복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시는데요. 결국에 어떤 코인이든 간에 한 가지 코인에 몰빵 비슷하게 들어가 버리면은 투자 심리 자체가 어쩔 수 없이 계속 위태롭고 안 봐도 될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투자 심리가 될 수밖에 없어요. 저희가 이전 영상들에서 단기 종목에 대한 강조 없이 많이 드렸었지만 결국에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하실 때요, 단기 종목과 중장기 종목에 대해서 병행하는 게 상당히 효율적입니다. 11월 12일에 안내드린 중장기 종목 중 하나가 바로 유니스왑이었는데요. 해당 유니스왑 같은 경우는 이번 시장에서 엄청난 중장기적인 상승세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중장기 관련 종목으로서 저희가 실시간 커뮤니티 통해서 말씀을 드렸었고, 기본적인 타점 자체도 높게 보기 때문에 아직 추세적으로 더 지켜보는 중에 있는 상황이고, 많은 호재와 이슈 내용 자체가 존재를 했었지만 이 당시 추천했을 때 13,800원이었고 현재 가격은 18,250원 돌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표적으로 CFTC 상품선물거래위원회가 제기한 불법 레버리지 마진거래 혐의로서 75,000달러 정도의 벌금을 납부했던 유니스왑 같은 경우는 규제기관들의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상승을 못했었지만 최근 트럼프 행정부 들어서게 되면서 기하급수적인 상승세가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 종목으로 저희가 편입을 한 상황이고요. 하지만 모든 타점을 잡을 때 100%로라는 건 없습니다. 그리고 확실하게 상승한다? 뭐 이런 말도 믿으시면 안 돼요. 아무리 리플, 도지, 비트 여러 가지 메이저 코인이다라고 하더라도 변수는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구성에 있어가지고 적인 메이저나 중장기나 단기 종목으로서 효율성 자체가 높은 매매를 꾸려나가시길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결과적으로 단기 종목이다라고 해가지고 매일 그냥 쳐다보고 뭐 들여본다고 해서 수익 잘 나오는 게 절대 아니라요. 지금 현재 순환 매매 시장에서 테마에 맞는 종목들을 찾되 아직 상승이 나오지 않고 박스권에서 상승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코인 중에 돌파 시도를 하는 코인 종목을 찾아내셔야 돼요. 이 뜻인즉슨 무리하게 이미 고점권까지 상승을 해버린 이런 종목들 추격 매수하시는 게 아니라 앞으로 상승할 종목을 찾아서 매수하셔야 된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매일 쳐다보면서 시시각각 그냥 가슴 졸이는 단타 형식의 매매가 아니라 이전 영상에서 저희가 정보방 타점 사진 보여드린 것처럼 그냥 조용할 때 매수하셨다가 어느 정도의 몇 퍼센트의 수익을 먹고 어떤 가격대에 팔고 나오겠다. 그래서 미리 지정 가격에 매도를 걸어 놓으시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이 상승할 때는 더 상승하겠지 뭐 이렇게 생각했던 애초 목표 가격 타점에 대해서 그냥 무시하고 뭐 하락할 때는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나, 지금이라도 제발 반등 나와줘라 뭐 이렇게 기도식 매매 형식의 여러 가지 뇌동 매매를 반복하시다가 아, 이제는 진짜 올라가면 팔아야겠다 그러고 나서 반등 나올 때 팔아버리면 더 폭등해버리는 이렇게 기본적인 계획을 깨버리는 매매 계획보다는요, 투자 뇌동 매매 심리가 결국 내 매매를 지배를 해버리면은 결과적으로 수익 자체는 그렇게 큰 수익을 볼 수가 없고 손실도 역시 마찬가지로 안 봐도 될 손실을 지속적으로 보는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반드시 효율적으로, 그리고 뇌동 매매를 하지 마시고 기본적인 대응 전략을 정하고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을 미리미리 정한 이후에 원칙 매매, 이중조절 매매 활용하시기를 진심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도 전문적으로 실시간 커뮤니티를 운영 중에 있고요. 아래 보이시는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로서 문자 신청 주시거나 아니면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 입장에 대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릴게요. 우리 채널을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유익한 정보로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저희 채널과 함께하는 안전한 업비트 현물 매매, 몰빵 투자보다는 비중 조절, 매수와 동시에 미리 목표가 설정하면서 활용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고 결국에 매도를 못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반드시 수익 실현을 하셔야 돼요. 기본적인 리플 코인의 단기 저점과 고점에 대한 타점을 안내드리고 현재 시점 시장에 대한 분석 내용과 신규 속보 이슈 내용을 설명드립니다. 해외 거래소 선물 매매가 아닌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 안전하게 운영하시길 추천을 드리고요. 유동성이 높은 시장에서 비중 관리를 통한 대응을 추천드립니다. 앞으로 찾아오게 될 불장, 준비한 만큼 큰 결과를 만들 시기가 맞습니다. 항상 끝까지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 좋은 소식 전달 도움 드리도록 하고요. 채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타점과 발빠른 브리핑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 제가 직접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